공장을 세운다거나 이런 일을 하려면 굉장히 많은 자본과 시간이 들잖아요. 많은 이제 절차들이 필요하고요. 근데 사실 프로그래밍은 우리가 노트북 한 대만 있으면 지금 다 같이 앉아서 바로 시작을 할 수가 있어요.
실제로 베트남의 1인 개발자분이 플래피버드라는 게임을 만들었었는데 그게 한화로 치면은 이제 월에 한 16억 뭐 더 이상 버셨다고 하는데, 코딩을 하면은 그걸로 만들어낼 수 있는 결과물이 파급력이 엄청나기 때문에.
예전에는 이제 영어 교육이 열풍이었잖아요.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취직을 하기 위해서는 컴퓨터 활용 능력이 중요하죠. 근데 앞으로는 조금 세게 말하면 앞으로 먹고 살려면은 이제 영어보다 코딩이 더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.
꼭 뭔가 공부라고 생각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. 이 세상에 없는 새로운 외국어를 배운다라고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. 정말로 무궁무진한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 굉장히 독특한 언어다 보니 저는 되게 재미있게 한번 접근을 해보시는 게 어떨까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
안녕하세요. 교육소통 플랫폼 클라썸 대표를 맡고 있는 이채린입니다. 제가 대학교 3학년 때 이제 클라썸을 만들게 되었어요. 사실 직접 프로그래밍을 하지 않았더라면 우리가 이거를 웹이나 앱으로 직접 만들어야겠다라는 생각조차 좀 힘들었을 것 같아요. 아니면 이걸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을 찾거나 또 외주를 맡기면서 시행착오를 여러 겪었을 것 같은데, 그게 아니라 저희가 해결하고자 하는 문제에 바로 집중을 할 수 있었어요. 주변의 학생들이 이 톡방을 어떻게 느꼈었고 선생님들 입장에서는 어떤 점들이 아쉬웠고 어떤 점들이 좋았는지를 반영해서 우리가 만든 아이디어를 바로 또 구현해 볼 수 있었고요. 학생들이랑 같이 써보면서 의견을 받고 또 계속해서 개선해 나가는 과정들을 쉽게 거칠 수가 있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넥슨의 신규 게임 개발을 총괄하고 있는 부사장 김대원이라고 합니다. 컴퓨터공학을 대학교에서 전공을 했었고요. 대중이 좋아하는 재미있는 컨텐츠란 거에 또 되게 관심이 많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기술과 재미있는 것, 그 다음에 컨텐츠의 결합이 바로 딱 게임이 아닌가 싶어가지고 게임 회사에 들어오게 됐고, 그 옛날 퀴즈 퀴즈 퀵플레이라는 게임의 디렉터도 했었고요. 메이플스토리의 서든어택이라는 <laughs> 게임도 제가 디렉터를 한 적이 있었고요. 벌써 한 15년 넘게 넥슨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 네, 저는 유튜브에서 누구나 배울 수 있는 쉬운 코딩 채널, 유튜브 조코딩 채널을 만들어가는 조코딩입니다. 사실 코딩을 되게 공부하는 게 너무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. 처음에 그 C 언어 책 사가지고 공부를 했었는데 너무 어려웠습니다. 제가 막 수학을 엄청 좋아하고 잘하는 것도 아니어서 그런 논리랑 이런 게 너무 어렵더라고요. 그러다가 프로그래밍 동아리 멋쟁이 사처럼이라는 동아리에 조인하게 되면서 C 언어 같은 언어 기반이 아닌 웹 서비스를 만드는 것 중심으로 처음 학습을 시작했는데 언어 배울 때랑 완전히 다르게 재밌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직접 원하는 서비스를 구현하면서 공부를 하니까 되게 재밌게 시작하고, 제가 그렇게 코딩을 배운 방식을 유튜브를 통해서 좀 실용적으로 코딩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채널을 만들어 보자라는 생각에 코딩 유튜브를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서울로보틱스의 캡틴 이한빈입니다. 서울로보틱스는 자동차, 로봇 또는 스마트 시티가 주변을 이해할 수 있도록 인공지능 소프트웨어를 만드는 회사고요. 특히 라이다 쪽에서는 전 세계 1위를 다지고 있습니다. 서울로보틱스의 공동 창업자 4명 다 소프트웨어 회사지만 비전공자예요. 3명은 기계공학과였고 1명은 수학 박사 학위를 갖고 계셨어요. 인공지능 소프트웨어에서 배울 수 있는 모든 것들이 온라인에 다 올라오기 시작했고, 저는 이것저것 그룹 프로젝트도 참가하고 인공지능 코딩 커뮤니티에서 활발하게 활동을 했었거든요. 특히 자율주행 경진대회에서 그 당시에 10명이랑 같이 참가를 했었어요. 저도 10명 중에서 정말 하드 캐리했던 사람들이 딱 4명이었고, 그 4명이 이제 같이 모아서 서울로보틱스를 창업을 하게 되었어요.
넥슨은 벌써 저희 30년이 다 돼가는 그런 중견기업이 돼가고 있어요. 정말로 다양한 개발자들과 일을 하고 있는데요. 그 중에서 정말로 뛰어난 개발자, 프로그래머라고 한다면 문제 해결 능력이 출중한 사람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일반적인 로직을 프로그램 언어를 통해서 컴퓨터가 알아들을 수 있게 바꾸는 거는 사실 누구나 할 수 있지만, 정말 어려운 문제를 99명이 못 푸는데 어느 한 명이 풀어준다고 한다면은 그건 정말로 큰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는 거거든요.
우리가 시험 문제를 풀 때는 이미 문제가 너무나 명확하게 나와 있지만 현실에서는 이게 문제가 맞기는 한 건지 나만 문제라고 생각하는지 내가 생각하는 이 문제 자체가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맞는지조차도 너무나 애매하게 꼬여있는 경우들이 많거든요. 그래서 문제 정의를 하는 능력부터 시작을 해서 해결책을 도출해내기까지 정말 많은 시행착오들이 있을 텐데 긍정적인 사고랑 또 끈기를 바탕으로 끝까지 해나가는 그런 능력들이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합니다.
기초를 너무 열심히 하려고 하지 말고 빨리 내가 구현하고 싶은 서비스를 만들면서 코딩을 공부하라는 걸 좀 가이드를 해드립니다. 사실 코딩 기초를 공부하려면 뭐 대학교 4년 동안 배워도 어려울 정도로 굉장히 지식이 많고 어렵거든요. 그렇게 어려운 걸 하면서 아, 나는 코딩이랑 안 맞아 하고 포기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, 이용자 수가 많거나 돈을 잘 버는 서비스가 기술적으로 꼭 뛰어난 서비스는 아니거든요. 서비스를 만들어 가면서 그에 필요한 개념을 공부하게 되면 훨씬 효과적이고 재미있게 공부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
일론 머스크는 인류를 구출하기 위해서 화성에 간다고 하잖아요. 근데 워낙 화성에 가고 싶어 하니까 지구 주변에 있는 대기권에 이제 위성을 쏘아올리는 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하고 있잖아요. 구글에서 문샷이라고 하죠. 멀리 잡고 중간만 가도 대기권까지 갈 수 있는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해서 최대한 꿈과 목표, 특히 개발에 대해서는 좀 높이 가졌으면 좋겠어요. 목표는 높으면 높을수록 중간에 실패를 하더라도 남들보다 더 멀리 갈 수 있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제가 이번 NYPC의 ambassador로 참여하게 됐는데요. 이번 토크 콘서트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해드리고 싶은 얘기는 게임을 만드는 과정에 있어서의 능력 있는 프로그래머가 얼마나 큰 기여를 할 수 있는지, 얼마나 게임을 크게 바꿀 수 있는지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제가 전산학부에서 과대표하고 학생회장을 하면서 많은 친구들이 이제 공부를 하는 과정들을 지켜봤는데 그 전에 내가 C 언어 한 번 더 해봤는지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얼마나 내가 진지하게 이 프로그래밍에 대해서 몰입을 해보고 또 그걸 계속해서 개선해 나가고 발전시켜 나가는지가 그 친구를 결정하게 되더라고요. 제 솔직한 경험담과 그때 제가 해왔던 생각들과 고민들을 나누려고 합니다. 궁금하신 점들 있으시면 또 편하게 질문 주시고요. 제가 조금이나마 여러분들의 앞으로의 생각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네요.
제가 대학교 4학년 때도 엄청 어려워서 좌절을 한 것처럼 아마 대부분의 청소년분들이 코딩을 처음 시작하시고 기초 이론을 공부하면서 좌절을 하실 것 같아요. 그런 분들에게 코딩은 사실 좀 대충 공부해도 나중에 찾아가면서 공부를 하면 더 효과적으로 공부할 수 있으니까 처음 시작부터 어렵게 모든 걸 이해하려고 하지 말고 대충 공부해라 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
비전공자가 됐든 전공자가 됐든 경진대회를 통해 코딩에 입문하는 건 되게 좋은 거라고 생각해요. 만약에 입문했는데 자기가 코딩에 뛰어난 거 알았다면은 프로그래밍 커리어를 쌓으면 되는 거고요. 만약에 비전공자라도 하더라도 최대한 코딩이 어떻게 짜이고 엔지니어가 어떻게 일을 하는지 암으로써 나중에 PM이 됐든 엔지니어의 관리자가 됐든 지식을 배울 수 있는 파운데이션이 되거든요. 어떤 분야가 됐든 지금은 필수적인 요소가 된 것 같고, 그런 경험들을 NYPC 토크 콘서트에서 최대한 많이 알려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